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특별한 거래량 어, 보조 지표를 하나 어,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 좀 이 거래량 이제 지표긴 지표인데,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이제 거래량 지표와 달리 이거는 이제 어, 지지, 어, 지지의 거래량 정도를 어, 볼 수 있는 이제 지표라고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를 이제 지지하는 부분이 보시면 이, 요 원래 이제 거래량 지표하고 어, 지금 이거를 좀 바꿔놓은 이제 거래량 지표를 보시면 어, 차이가 있을 거예요. 보시면 거래량을 동반한 이제 주가 상승이면 양봉 캔들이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줄고 어, 하락 하락 캔들은 어, 거래량이 이제 줄죠. 줄, 줄면 이렇게 이제 음봉 캔들이 나오는데, 이 같은 경우는 양봉 캔들과 음봉 캔들이 이제 동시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구분, 구분되어지는 않고, 어, 이날에 예를 들어서 윗꼬리 부분이 요 이제 윗꼬리 부분이면 이 고가에서 어, 윗꼬리를 달고 지금 하락한 거죠. 어, 그러면 이제 요 윗꼬리만큼 하락한 거래량은 이렇게 음봉으로 표시하게 되고, 어, 상승했던, 상승을 좀, 어, 상승을 도와줬던 거래량은 이렇게 양봉이 뜨게 그래서 구분이 좀 되게 해놨습니다. 그럼 이제 어, 이걸로 어떤 거를 볼 수 있냐면은 어, 이 상승하는 거래량의 이제 캔들의 비중이 어, 클수록 어, 이 지지의 거래량으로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어, 그런 이제 판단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거는 어, 이 긴 양봉 캔들은 어, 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지지한 부분이 큰 캔들이 나올 때마다 어, 이거 이제 양봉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어, 하락, 하락하는, 하락하는 이 캔들이 나온다, 음봉으로 나온다 그러면, 어, 하락할 수 있는 어, 확률이 어, 높은 거를 이제 정도를 알아볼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거래량 지표라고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어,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 이 캔들 하나가 이제 일 일이잖아요. 일 일 보시면 이날에 어, 상승을 주도했던 거래량과 어, 하락을 좀 하락이 나왔던 거래량이 이렇게 표시가 돼서 우리가 어, 이 정도에 따라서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비중이 어, 지지하는 거래량의 비중이 지금 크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이 부분을 좀 크게 보면서 어, 이 원래 거래량 보조 지표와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원래 거래량 예, 차트는 이렇게 어, 거래량을 동반한 어, 상승이 나오면 양봉 캔들로 이렇게 표시되고, 요 이제 달리 만든 요 이제 지표는 어, 상승하는 거래량과 위 윗꼬리 부분 하락했던, 하락했던 정도의 거래량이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날 같은 경우는 이제 비록 윗꼬리가 나왔지만 어, 지지하는, 지지하는 힘이 더 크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비중이, 어, 지지하는 비중이 더 크기 때문에 그 다음날, 어, 큰 하락 없이 지지를 받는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이 비중을 보고, 어, 여기 이제 보시면 그 다음날 보시면 눌림목이 나왔죠. 여기, 여기 뭐야, 여기 이제 이 부분을 종가를 크게, 어, 종가를 크게 깨지 않는 눌림목이 나온 겁니다. 여기에 이제 종가를 이제 깨지 않고 눌림목이 나왔죠. 그 다음 어떻습니까? 여기 또 이렇게 보시면, 어, 이 부분에서 눌림목 나오고 이 부분에서도, 음, 거래량이 이제 거래량이 이제 줄었지만 보시면 양봉 쪽이 좀 훨씬 더 비중이 있죠. 그러면, 어, 이 부분에서도 눌림목 지지를 받는다. 여기서 또 보-, 여기도 보면은 종가를 크게 깨지 않는, 어, 요, 요 부분을 볼 수 있죠. 그 다음 어떻습니까? 그 다음 날, 어, 이렇게 상승에 올렸다. 어, 이런 게 이제 눌림목 매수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십 퍼센트네요. 우리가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종가에 대응했다면 이십 퍼센트, 어, 지금 수익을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어, 단기 스윙할 때 눌림목 매수를 할 때, 어, 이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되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 이 부분도 한번 보세요. 이 부분도 보시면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지지하는 거래량이, 어, 비중이 더 크죠. 지지하는 비중이 이제 더 크고, 어, 이렇게 저 이평선을 깨지 않는 이렇게 이제 눌림이 나온 거죠. 눌림 나오고 그 다음 날에도, 어, 요게 이제 보시면 그 다음 날에도 이렇게 지지하는 거래량이 이제 비중이 더 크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 부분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갭상승을 먹는 거죠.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 우리가, 어, 갭상승을 먹었다. 그 이후 이제 여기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어, 수익 실현을 하고, 어, 보시면 이게 이제 완전 하락으로 갔죠. 완전 하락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하고 여기 이제 지배를 했다. 그럼 여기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기 하락이 나왔죠. 추가 하락이 나왔죠. 추가 하락 나왔고, 추가 하락 나왔고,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제 아래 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요, 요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어, 한번 이제 매수는 한번 종가 베팅 한번 할 수 있는 거죠. 종가 베팅 했는데 좀 팔 퍼센트네요. 우리가 여기 종가에서 매매를 했다면 최고 팔 퍼센트 이렇게 볼 수 있던 거죠. 종가에서 대응했다면. 이 부분을 보면서 어떠십니까? 가능하죠. 여기도 이제 여기도 그렇죠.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요 부분은 이제 알 수가 없지만, 근데 여기서 보시면 그 이제 거래량이 이제 최저 거래량으로 되면서, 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 이제 최저 거래량이 됐는데 여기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지하는 여기 양봉으로 이제 여기 다 채워졌죠. 여기 양봉으로 다 채워졌죠. 여기가 이제 채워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우리가 그냥 뭐 대응했다면 이제 이렇게 되겠지만, 이거 아니고 여기 상승한 다음에 이제 윗꼬리가 나온 요 부분, 요 부분 보시면, 어, 지지하는 거래량이, 어, 여기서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 그러면 그 다음 날에도 우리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십오 퍼센트 볼 수 있죠. 십오 퍼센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양봉 캔들이, 어, 지지, 지지해야 하는 거래량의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 그 다음에 눌림목, 눌림목. 그 다음에 눌림목 나왔죠. 눌림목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상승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게 이제 그 데이 트레이딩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어, 다른 종목을 보면 이제 또 이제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피코그램 볼까요? 피코그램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일단 이제 장대 양봉 한번 봐야겠죠. 여기서 의미 있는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요, 여기죠. 여기입니다. 여기 보면 거의 뭐 구십 퍼센트를 이제 지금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윗꼬리가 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어, 종가 상한가 나왔죠. 상한가. 상한가 나왔습니다. 여기. 여기 상한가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다 보니까 여기서도 여기도 갭을 올렸죠. 갭을 올렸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어, 그러면 요거는 굉장히 좀, 굉장히, 굉장히 괜찮죠. 굉장히 괜찮고, 보시면, 보세요. 이렇게 쭉 하라고 합니다. 자, 요, 요 부분에서도 보시면, 요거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 요거를. 계속해서 이 이제 하락하는 이제 거래량이 나왔고, 여기도 하락하는 거래량이 나왔는데, 이날, 이날 지금 지지받을 수 있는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지지받을 수 있는 거래량이 터졌죠, 여기가. 그럼 여기서 종가로 했다면, 아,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십 퍼센트. 대단하죠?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다음, 여기죠, 여기. 또, 또 눌림목 나왔죠. 자, 여기 보세요. 거의 이제 구십, 구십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지지하는 거래량이, 어, 이렇게 부분이 이렇게 크죠? 이십 퍼센트. 어떻습니까? 아미노믹스. 이거 아까 했나요? 아미노로직스, 아미노로빅스. 자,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주-, 줄면서 여기. 여기, 여기서 이렇게 의미 있는 기준봉, 기준봉 떴죠. 보시면 이렇게 됐으면 여기 눌림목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요, 요만큼, 이제 요만큼, 요만큼 눌림목 나왔죠. 눌림목 나온 다음에 단 삼 일 만에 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십사 퍼센트 또 여기, 여기 또 이제 눌림, 눌림목 나왔죠. 거래, 거래량이 줄면서 눌림목. 거래량이 줄면서 눌림목 십팔 퍼센트. 여기 이제 또 여기서 거래량이 줄, 이제 최저 거래량 나왔죠. 이렇게 됐죠. 여기서 어떻게 됐나요? 이십삼 퍼센트. 당연히 눌림목 나오겠죠. 당연히 눌림목 나옵니다. 당연히 눌림목. 여기서 이제 최저 거래량이 나왔죠. 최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최저 거래 나오고 상승. 근데 여기서 이제 매수가 안 됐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요 종가, 요 종가, 여기 어차피 눌림목 나와요. 또 여기 뭐 큰 추가, 큰 추가 상승 안 나오더라도 눌림목이 나옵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 윗꼬리만큼의 거래량만큼 재밌는 게 또 나옵니다. 이렇게 윗꼬리 거래량만큼 그 다음날 요, 요만큼 거래량이 나온 거예요. 우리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이거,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자, 그러면 단 이제 이것도 삼 일, 삼 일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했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여기 눌림목 나오고 여기도 또 눌림목 이제 추가로 나왔어요. 그럼 확실해요. 확실하면 여기서 종가 베팅.
아이고, 이게 왜 이럴까? 육 퍼센트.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요 날은 요, 요게 됐죠. 요 날 이렇게 되니까 어, 요만큼밖에 안 됐다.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이제 요 이제 최저 거래량 요, 요 저기하고 맞죠, 여기요. 여기 최저 거래량에서 보시면 반반이긴 했지만 반반 정도 됐지만 눌림목이 나왔죠. 요것도 도지형으로서 눌림목이 나온 겁니다. 어, 대충은 이제 이해를 하시겠죠. 그러면은, 네, 확실히, 어, 한 가지만 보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의미 있는, 어, 거래량이면서 상승이 나왔다. 이건 꽉 찼죠. 이런 건 한번 이렇게 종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이십사 퍼센트. 여기 이제 눌림목 나오고 있는 거죠. 눌림목 나오죠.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그래도 윗꼬리가, 윗꼬리가 좀, 어, 몸통, 양봉 몸통보다 좀 길게 나왔죠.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눌림목, 눌림목을 해서 이렇게 수익을 보는 거죠. 여기 수익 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여기 보시니까, 아, 눌림목이야. 이거는 눌림목이야. 확실히 여기, 여기서 눌림목 나왔어. 매수. 괜찮죠? 어, 이거 굉장히 이제 보조지표로 괜찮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좋아요가, 어, 백 건이 올라가면, 어, 커뮤니티 게시판에 수식을, 어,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